둘둘 치킨. 여기도 둘 내리고 하틴도 둘 내리고. 그러면 둘둘 치킨이지. 민정? 응? 또 A금이잖아. A금 나오면 또 A금 써줘야지. 그거이 바로 인지상정 아닙니까?
아, 전판에 저 지렸다 좀.
와, 진짜 개고인물. 깜짝 놀랐다. 응? K98? 으예!
와, 마.
새끼 간 걸렸구만.
비염.
정신 차려라 이 새끼야.
정신 차리면 안 걸린다.
그래. 3배 줄까?
있어.
있다고?
어.
웬일이냐? 응?
야, 니 건너편 봤어, 이 새끼야? 어? 건너편에 사람 내린 거 봤냐고.
안 내렸어 이 씨발.
정신아, 지금 소리가 얼마나 나는데 개소리 하고 있어.
아, 딴 데 내린 새끼야 글로 간 거겠지.
응. 어?
왜?
아, 씨. 됐다.
저기 있어?
Flare gun 있잖아.
오! 빨리 쏴!
Flare gun.
뭐 어떤 트롤 새끼처럼 또 어디 뭐 올라가지도 못할 때 떨구지 말고.
필요 없어. 야, 어제. 야, 씨, 형이 어제 장갑차 뽑느라고 쌌거든? 장갑차가 다 내려와가지고 지붕 처마에 걸려가지고 <laughs> 뒤집어져 붙다.
<laughs>
<laughs> 처마에 걸려가지고 뒤집어져서 내려왔어, 야. 어? 씨발, 진짜. 내가 그래가지고 식새끼라 그랬지.
식새끼?
응. 야, 이 식새끼야.
이 새끼야! 옥상으로 따라와! 플레이어로 만족할 거야? 하틴 딸 거야?
하틴 따고 플레이어로 만족해야지.
다 가지시겠다?
응. 그래, 하틴 새끼들.
M개 쓸래?
아, 그래?
M개 쓴다고?
아, 따고. 거기 따고.
이 나무에다가
아, 오케이.
필요 없는 거 다 떨굴라니까.
아,
필요 없는 거 더 있다.
이게 뭐 진통제 드링크 필요해?
No.
옙.
아, 구탄도 남았는데. 구탄 필요 없냐?
아, 후탄이 좀
필요 없어?
좀 이따 줘. 잠깐만. 보고.
뭐 먹을 거야?
아니, 지금 지나가잖아.
저 새끼들도 뽀 보고 있을 것 같던데? 비행기 지나간다고?
오, 야, 위에.
오, 그거 니가 먹고 와라.
그리고 이따 flare gun을 네가 먹으면 개싹. 그지?
일단 나 그 절벽 가 있는다?
응.
뭐 절벽 밑에 배가 한 척 있네? 이거 리스폰 되나? 배가?
거기에? 모르겠어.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뽀 떨어진 거지. 봤을 거란 말이지. 근데 갈 생각은 안 하네.
그렇다면 저것은 내 것이요.
이 도끼가 니 도끼냐?
와우. 오졌잖아.
뭐 나왔냐?
매그넘!
얼!
겔리 매그넘.
몸샷만 해도 다 뒤진다는 매그넘 아니야. 난 슈퍼 샷건이나 한번 써봤으면 좋겠다.
아, 그거? 나도 그거 좋아해. 저번에 써봤더니 개쩔었잖아.
차가 그냥 녹아불잖아.
장갑차 터트릴 때 제격이지.
근데 지금 자기장 안정권이라. 어, 나갔다! 길 건넌다.
어디?
한 놈 뛴다.
어디로 뛰어? 일로? 일로? 내 쪽으로 와?
일단 그 마을로 뛰고 있어.
아, 마을로? 오케이.
건너편 마을.
마을에서 이제 그쪽으로 가느냐 아니면 이쪽 협곡으로 들어오느냐 그거거든?
아, 원래 자리에 있을 걸 그랬다.
지금 와. 내가 보고 있어. 잘 살려고.
나 그럼 다리 쪽으로 간다?
아, 잠깐만. 다리? 다리? 아니, 거기 있어.
여기 있어 그냥?
다리 갈 거면.
오케이. 이제 어디로 갔느냐? 야, 우리 왔던 마을로 갈라 그런다.
아, 그러네.
어.
저거 어떡하냐? 완전 놓쳤는데? 어? 잡았네?
한 놈 기절. 어. 앞에 뛰던 놈 기절이고 뒤에 뛰던 놈은 어딘지 몰라.
어? 다리에 있다, 다리에.
다리에도 있다고?
어, 다른 팀인가?
다 확인했어.
오케이. 다른 팀인 것 같은데, 저거? 나이씨, 샌드위치인가?
아, 그런 거 같아. 다리에서 나 쏘네.
그래? 아, 그러면 이 새끼가 친구가 본데?
아니야, 둘이 있어, 다리.
아, 둘이네, 진짜.
어.
한 놈 뛰어내렸다.
새끼.
하틴 안에 뭐 움직이는 거 보여?
앞에. 그러니까 이게 아직 안 보여, 시야가. 저 버기는 누구야?
거기가 아까 다리에 있던 애들. 어?
아, 저 친구랑 하나 싸우나 보다.
하틴 있다. 아, 하틴 있다. 응? 다리에서 쏘는데? 아직 있나? 어디지?
한 놈이, 아, 다리 밑에 있어.
밑에야?
어. 다리 그, 밑에.
아, 존나 애매한데?
지금 이름이 뭐야?
쏘은 게 어디야?
하트 아니야.
마을에서 쏘는 소린 것 같은데? 어, 나이스. 누구야? 어디 있는 거야?
다리 밑에 놈.
다리 밑에 너? 다리 내가 마무리하러 간다 그러면?
야, 이 새끼, 버기랑 친구네. 버기랑 친구네, 버기 가네.
아, 버기란 친구야, 얘가.
어.
아, 버기 다시 되돌아오네?
살리고 있을게요.
클리어.
나이스!
어.
이거지!
한 놈 라스트가 거기다. 그러면 마을에 있다고.
어, 여기 있네. 여기 뛰고 있네. 내 쪽으로.
새끼가 애답에 무서우면 한번 볼켜? 내 앞에 이쪽 나무쯤에 있어, 한 놈.
오케이.
라스트. 한 이쯤.
어디지? 내 저지들 안 보이는 것 같다. 나이스.
컷!
클리어!
새끼가 어디서 애답한테 까불 쳐?
혼날라고. 응?
볼줄을 내줘.
구상 좀 줄까?
아우, 템 너무 좋아, 이 판. 미칠 것 같아.
구상 줘?
아, 대상 많아. 4개 있어.
구상이 4개나 있어? 나 그럼 버린다.
아, 응.
어? 다 버려.
걔 털었냐? 오다가 길 가다 오네. 걔 털었냐?
길?
여기 앞에 있다. 여기, 그, 채.
아, 이거야?
응.
이 새끼도 맛있을걸? 오, 야, 도핑 많다. 군쪼 내꺼.
어씨, 야, 씨. 그냥 뭐, 이 flare gun 안 써도 존나 지금 쩌는데?
존나 부유해.
Flare gun 쓸까?
어디서 쓰게?
지금 flare gun 아직 보상 다 남아있거든? 두 개, 두 개.
일단 인하자.
자기장도 개꿀이잖아, 보니까 지금. 보급이 저기 떨어져. 저 마을.
아, 니가 먹은 게 저거지?
응.
생각보다 좀 뒤에 했네.
저거 먹고 빨리 올라갔죠.
쌉고수 마냥? 그게 바로 쌉고수의 무빙이지.
아니? 매그넘 11발밖에 안 남았다. 많이 딸긴 했는데.
아이, 다 써, 어차피. 다 쓰면 또 보충돼. 다른 애땀 들고 있는 새끼 뺏으면 돼, 그거. 총알 뺏으면 돼.
그래서 쏜다?
수류탄 존나 많아. 오.
근데 제발 올라가자.
제발 올라가자고?
응.
저거 보고 몰려드는.
하이에나. 15명. 얼마 남았어?
어, 그러네? 쉬어.
이게 두 대씩 온다고?
플레어가 지금 니 쪽이네? 와, 존나 멀다.
어, 아. 언덕 위에 같은데? 절벽 위에?
절벽 위지?
아, 위야, 위 봐.
아, 너 절벽 위에 있는 거 아니었네?
아니야, 나 밑에 있어. 니 내 앞에 지나갔잖아, 방금.
아, 니가 거기 있었나?
이거는 확실히 우리가 먹을 수 있겠는데, 빨리 떨어져야 되는데.
도핑 먼저 해.
니 먹어, 빨리 와. 절벽 위일지 밑일지 모르거든, 정확히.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일단 여기 있을게.
밑에다, 밑에.
밑에야?
내려가면 돼.
밑에서 먹고 올라갈게. 짭조크 마냥.
와, 씨, 밑에 빠르드까지 깔아줬잖아. 개꿀이잖아.
달그럭? AUG? 먹은데?
그래?
응? 잠깐만.
빨리 가야 돼.
에이, 씨발. 나도 길리 수트다.
아, 길리야? 쌍길리?
새들의 표도다. 5탄은 뭐 뺏으면 되니까. 일단 90발 있고.
못한, 내가 줄게.
자기장이 그렇게 빠르진 않네.
어떤 거 하노?
아직은 특성 없습니다.
상품법 10명? 얼마 안 남았네. 마을에서 보면 우리 보이려나?
보이날 텐데. 좋아.
좋아, 이거야.
좋아, 좋아. 아주 좋아.
헐.
헐. 뭐야?
다리 쪽인 거마?
그러네. 맞다.
배 타고 다니는 애 있고. 상륙한다. 봤어?
최소 내 놈이겠다.
다리 쪽에 그러면 6명인 것 같은데? 다리 그 대치하고 있는 거 두 팀 있고, 저기 상륙한 거 한 팀 있고. 상륙한 애들 보여?
아니, 안 보여. 나 여기 시야 너무.
아, 그래? 찍어줄까? 상륙? 어?
뭐. 아, 미친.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다행이다. 나 여기 자기장 아니긴 해.
즉사야, 즉사.
와, 개 깜짝 놀랐네. 내 뒤에
그러니까 씨, 야, 왜 이제 나타났지? 뭐야 이거?
오른쪽에서 존버 타다가 그거였나 봐. 아,
그러면 지금 솔플러가 하나 있는 건데? 이 마을에 있는 거 아니야, 솔플러?
모르지.
오, 어그 좋은데? 마을에 있을 것 같은데, 솔플러?
여기만 있기에는 근데 약간 지금 술탄 안 돼.
지금 다리 쪽에 두 팀이 있고, 서로 대치하고 있고, 한 팀은 저기 지금 검문 이쪽에 있단 말이야? 상륙해가지고. 지금 이동했을지도 모르겠는데.
야, 우리 약간 앞으로 이동해가지고, 야, 봤어, 나. 왼쪽, 여기 둘, 여기 둘, 여기 둘.
어디, 어디, 어디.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쏜다, 쏜다.
한 놈 언덕이다.
언더, 언더, 언더.
우리 맨날 가는 언덕. 얘네 일단 잡자. 니가 눕힌 거 어디 있는 애야?
그 돌 쪽에. 이렇게 생각하는데?
없는데?
근데 좀 더 가야 돼.
없어.
저쪽에 있을게. 아, 이쪽에.
아, 저거야?
두개 있어.
일단 in부터 해야겠는데?
이게? 이렇게. 빠진다, 저기.
아, 이런.
오케이, 오케이, 봤어.
아직 아니야. in해야 돼.
이네. 좀 더 들어와, 빨리.
둘 다 약간 양쪽으로 상계에 있더만.
여기까지 들어와. 그래도 저 새끼가 우리 안 보는 게 어디야?
그래, 그렇다.
아, 나 근접이 안 좋은데, 이거 어떡하지?
아, 나 AUG 있어. 생각보다 많이 남았는데? 자기장 나 오른쪽 한번 타볼까? 자기장이 또 오거든?
일단 들어간다, 자기장.
안 보여. 아예 다리 쪽에 있나 본데? 나이스. 둘 남았다.
왼쪽에, 왼쪽 둘이 마지막인가? 아, 오케이, 오케이.
기절한 놈?
이쪽에서 들어오고 있어.
오케이.
자기장 안으로. 나이스!
클리어! 클리어! 예! 시원하구만! 야, 우리 존나 부유하다, 진짜.
그러니까.